드라마 속의 열정적인 연기가 실제로 사랑으로 이어지는 이야기는 언제나 이목을 끄는 주제입니다. 이렇게 흥미진진한 사건이 한국 드라마계에서 벌어진 일로 밝혀져 팬들과 언론 매체들 사이에 큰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. 배우 이준호와 윤아가 출연한 드라마 킹더랜드에서 선보인 멜로 연기가 뿌리 깊은 사랑으로 이어진 이야기가 드러났습니다. 드라마 킹더랜드에서 이준호와 윤아는 두 주인공으로 그들의 화려한 연기와 화합된 케미는 시청자들 사이에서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. 그들의 연기는 이야기의 감정적인 순간들을 더욱 강력하게 전달하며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. 하지만 그들이 연기하는 과정에서 그들의 감정도 함께 공감되는 듯한 분위기가 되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드라마 촬영이 끝난 후 이준호와 윤아는 서로의 존경과 친밀감을 더욱 깊게 나누게 되었습니다. 그들의 관계가 연기자 사이에서 넘어서 진정한 사랑으로 자리 잡은 것으로 밝혀져 미디어와 팬들 사이에서 큰 물결을 일으켰습니다. 언론 매체들은 그들의 사랑 스토리를 여러 각도에서 보도하며 팬들은 그들을 응원하고 축하하는 메시지로 가득 찬 소셜 미디어를 채웠습니다. 한편 이준호의 가족과의 저녁 식사 장면은 그들의 사랑 이야기에 더욱 감동적인 요소를 더했습니다. 준호의 엄마의 한마디가 윤아에게 큰 감동을 안겨주었는데 이는 준호의 진심을 엄마가 얼마나 이해하고 지지해주는지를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. 윤아는 그 순간 눈물을 흘리며 감동을 표현했고 준호 또한 그녀를 지키고 싶다는 열망을 더욱 강하게 느꼈습니다. 준호는 그의 엄마와의 갈등에서 윤아를 보호하며 그들의 사랑을 강력하게 밝히기 위해 말다툼을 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엄마, 제발 내가 사랑하는 여자 존중해주세요. 라는 말은 준호의 진심과 윤아에 대한 애정을 깊이 담아낸 구절입니다. 이 말은 그들의 사랑을 지지하며 함께 성장하는 것을 엄마에게 부탁하는 것이기도 합니다. 이렇게 킹더랜드 드라마에서의 멜로 연기가 실제 사랑으로 이어지는 이야기는 팬들과 미디어에 큰 감동을 전달하였습니다. 그들의 사랑은 단순한 연기 이상의 무언가로 자리 잡았고 이제는 많은 이들이 그들의 행복한 미래를 기대하며 함께 기도하고 응원하고 있습니다.